한국해양과학기술원 제주연구소에 오시는 여러분 환영합니다. 제주연구소는 제주시 구좌읍에 위치해 있으며 대중교통 이용 시에는 101번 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경비실에서 먼저 안내명부를 작성하고 신분증을 제출하신 후 방문증을 수령하시기 바랍니다. 연구공간동은 1층부터 3층까지 있으며 1층에는 홍보관, 1층에는 대강당, 2층에는 강의실, 3층에는 대회의실이 있습니다. 회의 장소와 공용공간 외에는 임의로 출입하실 수 없습니다. 특히 실험실을 방문할 경우 안내인원의 지시에 따라주시고 실험물품이나 시료는 절대 만져서는 안 됩니다. 흡연구역은 건물 외곽에 위치해 있으니 반드시 지정 장소에서만 흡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건물 내 피난 안내도를 참고하시어 비상상황 발생 시 가장 빠른 대피로를 이용해 신속하게 대피해 주시기 바랍니다. 방문 종료 시에는 방문증을 반납하시고 제출하신 신분증을 수령하시기 바랍니다. 안전하고 즐거운 방문이 되시기 바랍니다.